할렐루야, 오늘도 진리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해지시길 축복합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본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일 절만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아멘. 바울 서신 열세 권 중에서 로마서의 인사를 다른 바울 서신의 인사와 비교한다면 로마서의 인사는 상대적으로 깁니다. 고린도전서 삼 절, 고린도후서 이 절, 갈라디아서 오 절, 에베소서 이 절, 빌립보서 이 절, 골로새서 이 절, 데살로니가전서 일 절, 데살로니가후서 이 절, 디모데전서 이 절, 디모데후서 이 절, 디도서 사 절, 빌레몬서 삼 절. 그런데 로마서는 무려 칠 절이나 됩니다. 그 이유는 바울이 로마를 방문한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은 유명하긴 했지만 속속들이는 다 알지 못하는 다소 생소한 인물일 수 있었고, 그리스도인들을 잡아가둔 바울의 과거로 인해 오해를 풀어야 하는 숙제도 있었으며, 바울의 사도권을 로마 교회 성도들이 인정하지 않을 가능성 또한 염두에 두고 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의 사도권에 대한 진정성과 복음에 대한 명확한 이해를 서론에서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자세히 언급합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한 내용을 보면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사도권을 변호하고 복음을 설명하지는 않습니다. 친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로마의 상황에서는 로마의 상황에 맞게 편지를 써야 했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에는 바울의 자기소개가 나옵니다. 바울이 자기를 어떻게 소개하는지를 한 구절씩 살펴볼 텐데, 이는 바울의 정체성인 동시에 복음을 위해 살아야 하는 우리의 정체성이 되어야 하기도 하기에 주어를 바울이 아니라 우리로 바꾸어서 실전적 관점으로 일 절부터 오 절의 내용을 설명하겠습니다. 일 절, 우리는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움직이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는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신 이유는 우리가 하는 모든 사역에서 복음이 선명하게 드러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절, 하나님의 사명을 완수하려면 성경을 매일 꾸준히 읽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봐야 합니다. 삼 절, 사 절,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윗의 후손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렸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음으로써 영생을 얻었다는 사실을 날마다 깨달아야 합니다. 그들이 그렇게 살았듯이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오 절, 바울이 예수님을 직접 만나서 이를 깨달았듯이 우리 역시 매일 예수님을 만나는 주님과의 시간이 우리에게 꼭, 꼭 필요합니다. 믿지 않은 자들 앞에 서기 위해서는 예수님께, 예수님과 함께하는 시간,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져야 합니다. 이처럼 예수님 명령, 예수님 사모, 예수님 만남이 우리 안에 충만해야 합니다. 육 절과 칠 절은 수신자에 대한 축복의 메시지입니다. 이는 우리가 누군가를 축복할 때 참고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육 절, 바울은 로마교회 성도들 역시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은 존재라는 사실을 선포합니다. 복음을 위한 삶은 바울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사명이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칠 절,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사랑을 충분히 받고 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성도, 즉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사랑과 거룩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야 한다고 은혜와 평강의 마음으로 로마 교회 성도들을 바울은 축복합니다. 이처럼 복음으로 충만한 자기소개와 성도 축복은 로마 교회 성도들이 가지고 있던 의구심을 풀어내는데 좋은 영향을 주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의 명령을 따르십시오. 예수님을 사모하십시오. 예수님 만나는 시간을 충분히 가지십시오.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거룩을 드러내십시오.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갖고 있는 모든 의문도 해결될 것입니다.